윤석열 어, 선대위 발족식, 오늘 출범식이죠. 이 출범시에 아주 성공적으로 그야말로 정권 교체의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도 예, 하늘을 찔 정도로 이제 큰 함성이 예, 그런 예, 어울려진 그런 어, 오늘 예, 식장이었습니다. 여기에서요, 어, 윤석열 후보, 그 다음에 김종인 어, 총괄위원장, 그 다음에 김병준 어, 상임선대위원장과 이준석 대표, 이분들이 한 어, 이 굉장히 중요한 연설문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연설문을 통해서 왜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 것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결기를 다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연설문이지 않느냐, 연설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 연설문 내용을 본격적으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기 전에 오늘 월요일 두 개의 중요한 여론조사가 나왔어요. 하나는 매주 월요일 날 나오는 리얼미터하고요. 매주 월요일 마찬가지로 나오는 한국사회 여론연구소 케이에스오아이입니다. 이 한국사회 여론연구소 케이에스오아이는요, 티비에스 의뢰로 어, 지난 십이월 삼, 사일 이틀간 조사한 내용인데, 참고적으로 한국사회 여론연구소의 주인장은 누구냐? 김갑수 씨예요. 김갑수 하면 뭐 진보 좌파 평론가라는 거 아시죠? 그러한 점을 감안해서 들어주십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도도히 흐르는 정권 교체의 이러한 큰 예, 흐름 무시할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여전히 한 사 퍼센트 정도로 앞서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지율 면에서요, 윤석열 후보가 사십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이재명 삼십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심상정 사 점 일, 안철수 삼 점 이, 그리고 김동연 일 점 칠입니다. 특히 말이죠, 어, 이번 여론조사를 일단 보면 어쨌든 간에 지난주 내내, 왜냐하면 지금 여론조사 기간이 말이죠, 십이월 삼, 사일이기 때문에 예, 울산에서의 극적 타결, 이것이 이번 여론조사에는 반영이 제대로 안 됐다고 봐야 돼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윤석열 후보, 어, 일단 뭐, 그러니까 추세가 좀 떨어진 추세를 보였지 않습니까? 지난주 내내. 그래서 좀 네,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사십일 점 이 대 삼십칠 점 구, 그래서 삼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앞서요. 그래서 일 등을 달리고 있다. 그래서 연-, 윤석열 후보는 영 점 육이 빠졌고, 이재명 후보는 또 더 빠졌어요. 일 점 일. <laughs> 어, 그래서 두 사람 삼 점 삼 포인트인데, 지난 십일월 달 세 번째 주, 그때는요, 어, 뭐라 그럴까요? 다자 대결에 있어서 쭉 보면, 에, 한 사십 퍼센트 대 삼십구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접전 양상이 계속되고 있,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공삼공 세대가 이번에 이제 스윙 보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십 대를 보면 윤석열 후보가, 아, 예, 지, 어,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어, 아니, 그러니까, 어, 이십오 점 일 퍼센트고요. 이재명 후보는 이십오 점 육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십 대에서는, 어, 무려 윤석열 후보가 십삼 점 육 퍼센트나 빠졌고, 이재명은 이 점 일 퍼센트가, 어, 올라갔는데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어떻게 며칠, 이게 십삼 점 육 퍼센트 빠진다는 게 말이나 돼요? 이 얘기는 결국 뭐냐? 이 한사연 측에서는요, 연령별 이 표본이 작기 때문에 오차 범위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제 기술적인 사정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한 주 사이에 십삼 점 육이 빠지냐고, 이런 것만 보더라도 신뢰할 수 없는 케이에스오아이의 여론조사다. 그리고요, 어, 이 후보를 교체할 수 있느냐라고 하니까 교체 안 한다. 그대로 계속 지지한다가 칠십삼 점 삼 퍼센트. 근데 전주보다 칠 점 칠 퍼센트가 빠진 수치고요. 이재명 후보 지지층은 오 점 육 퍼센트가 빠져서 팔십육 점 일이 그대로 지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이렇게 해서요, 윤석열 후보에 대한, 어, 지지 결속도가 더 그만큼 크다. 자, 그래서요, 이재명 후보 지지층 오 점 육이 빠져서 팔십육 점 일, 그 다음에 윤 후보 지지층은 사 점 팔 퍼센트가 빠져서 팔십사 점 칠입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이 숫자를 제가 좀 헷갈렸네요. 그래서 이 지지율의 이 결속도에서는 한 이 퍼센트 정도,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이재명, 어, 지지층이 좀 더 여기에는 또 결속돼 있어요. 그, 자, 그 이걸 보면요, 이십 대에서 십삼 퍼센트 빠졌다, 십삼 점 육 퍼센트 빠졌다라고 나와 있고, 이공삼공 세대에서 그 다음에, 예, 그대로, 어, 찍겠다, 아, 후보를 교체하지 않는다, 아, 이런 응답이, 예, 윤석열 후보가 또 약간 좀 빠지잖아요. 한 일 점 사 퍼센트 또 빠지는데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굉장히 비우호적인 그런 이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정권 교체가 오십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정권 재창출은 삼십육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친여 성향의 여론조사이지만 십사 점 오 퍼센트가 교체가 커요. 자, 이거는요, 지난달 이십일 여론조사 대비 구 점 팔 퍼센트가 정권 요래, 어, 예, 예, 교체되겠다. 이것이 더, 어, 큽니다. 구 점 팔 퍼센트가 더 증가했어요. 예. 그리고 정당 지지율은요, 이 국민의힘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 민주당은 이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국민의당은 팔 점 육, 열린민주당 육 점 칠, 정의당 사 점 칠입니다. 예. 그리고 이준석 대표 자명했잖아요. 시위성. 누가 더 책임 있다고 보느냐에 대해서 이 윤석열 후보가 책임이 더 있다. 오십팔 점 사, 이준석 이십육 점 이입니다. 바로 윤석열 후보 책임론을 부각시킨 이 여론조사의 의도. 굉장히 정치적인 편향성이 심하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사십일 대 삼십칠 점 구, 삼 점 삼이 에, 윤석열 후보가 높게 나왔는데 리얼미터를 보면요, 사십사 퍼센트가 윤석열, 이재명이 삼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리얼미터 조사하고 비교해 보면, 어, 이재명의 경우는 삼십칠 퍼센트대로 똑같아요. 그 윤석열은 여기에서는 사십사 퍼센트, 리얼미터가 조금 높아. 이것만 보더라도, 어, 이 케이에스오아이 한국사회 여론연구소 김갑수 씨의 여론조사 약간 고개를 가우뚱하게 만든다. 아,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 그러나 지금은요, 이 전쟁 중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정권교체 열망이 이렇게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민주당과 국민의힘 지지율 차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리고 대통령의 부정평가율이 긍정평가율보다 이 정권 교체하고 유지론하고 비슷하게 나가요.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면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운동장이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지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요, 어, 여러분들께서 윤석열 후보의 여러 가지 매일매일 나오는 입장문을 잘 숙지해 두시고, 그래서 주변 분들과 만날 때 특히 중도층, 탈진보 인사, 그리고 호남 지역에 에, 이 본류를 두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을 우리 윤석열 후보의 지지 쪽으로 계속해서 몰아가는 그런 작업 알게 모르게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여론, 예, 이렇게까지 지금 굉장히 이 정치적인 여건이 윤석열 후보에게 굉장히 나쁜 상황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지지율가, 지지율이 빠지긴 빠졌지만은 어, 상당히 우위가 유지되고 있고, 이전 예, 주말을 넘기면서 예, 선대위 구성이 원만하게 예, 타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 국면에 본격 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커져가고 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더 정권 교체 여론을 계속 고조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선대위 출범에서요, 윤석열 후보 이 뭐라고 어, 연설을 했는지 굉장히 어, 이 관심이 가실 거예요. 참 지겹도록 역겨운 위선 정권이다. 이 정권 반드시 교체해야 되겠다. 이런 입장문을, 연설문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설문 내용을 여러분들께 가능하면 조금 어, 이, 에, 자세하게 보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서민의 잠자리를 추운 거리로 내팽개치고 부패 기득권의 사익을 챙기는 민주당 정부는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부입니까? 우리는 이 지긋지긋하고 부, 지긋지긋한 부패하고 무능한 정권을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 지겹도록 역겨운 위선 정권을 반드시 교체해야 한다. 우리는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이겨서 향후 있을 지방선거와 총선에서 승리할 기반을 마련해야 한다. 예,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문재인 정권 심판론을 굉장히 강하게 주장하고 있어요. 코로나 중환자가 이 병실이 없어서 온 가족이 고통받고 있고, 민주당 정부는 코로나 중환자 병실을 늘리는 데 써야 할 돈을 오로지 표를 더 얻기 위해 전 국민에게 무분별하게 돈을 뿌려댔다. 그러면서요, 우리 다음 세대의 번영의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걸고 반드시 싸워 이겨야 한다. 이렇게 에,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선대위 인선을 둘러싼 여러 가지 자본물 의식해서 이렇게 에, 연설에서 밝히고 있어요. 저는 지난 유월 정치 참여 선언에서 열 가지 중 아홉 가지 생각이 달라도 정권 교체라는 한 가지 생각만 같으면 모두 힘을 합쳐야 한다고 말씀드린 바 있다. 선거운동 방식부터 새롭게 바꾸겠다. 과거에는 형식적으로 당 선대위를 운영하고 실제로는 소수로 구성된 외부의 캠프가 선거운동의 중심이었다. 저는 이러한 관행을 완전히 타파하고 당 선대위 중심으로 선거를 치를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당 혁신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그는 대한민국 혁신을 위해서는 그 소명을 받드는 우리 당부터 혁신해야 한다. 당의 혁신으로 더 넓은 지지 기반을 확보해야 국가 혁신을 이끌 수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준석 대표도 어, 오늘 당 혁신을 굉장히 강조하고, 이 당 혁신을 강조한 것은 그만큼 이공삼공 세대들의 에, 바, 어, 말하자면 희망사항, 욕구사항을 반영한 것이다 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이 연설문 어, 내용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각고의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준석 대표 뭐라고 오늘 강조했냐면요. 우리 제일 야당이 국정농단과 탄핵의 상처와 무능을 새로 어, 너, 무능을 넘어서 새로워졌는가에 대한 고민을 한다. 이번 선거의 결과는 단순한 승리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의 정치가 불행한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 불가역적인 변화가 되었으면 한다. 예, 그러면서요. 최근 윤 후보와의 선대위 인선 그리고 선거 전략을 두고 불거진 불협화음에 대해서 사실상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지난 며칠간의 혼란에 대해서 비판은 달게 받겠다. 하지만 저는 표를 얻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는 후보와 우리들의 순수한 노력 사이로 남을 깎아내리고 이간질하여 본인의 자리를 만들고자 하는 모사꾼들이 들어오지 않았으면 한다. 자, 이걸 보면요. 여전히 참 이준석 대표 젊긴 젊어요. 아직도 감정의 응어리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 않은 부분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모사꾼들. 야, 이거 좀 심한 얘기인 것 같아요. 더군다나 오늘 이 출범식은 잔치상이, 잔치상을 예, 말하자면 베푸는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모사꾼들 모여드는 거 경계, 경고의 메시지인데 글쎄요, 적절할까요? 저는 조금 부적절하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제 김종인 어, 어, 총괄위원장 어, 연설 내용 어, 굉장히 또 이, 우리가 제대로 알아들어야 돼요. 뭐라고 했냐면, 제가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에게 가진 믿음이 국민이 가진 믿음과 결코 다르지 않을 것이다. 상식을 증명할 시간, 정의를 바로잡을 순간이다. 이렇게 대선 승리의 일정 자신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제 무너진 경제를 일으키고 세우고 일으켜 세우고 국민 일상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시간이다. 상처 입고 흩어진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때다. 패거리 정치, 이념에 몰린 구시대 정치를 퇴출시킬 기회다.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완전히 여의도 문법에 익숙한 구정치를 싹 갈아버리겠다는 거잖아요. 이것도 탈진보, 호남, 그리고 이공삼공을 향한 메시지적 성격이 더 강하다. 이렇게 보고요. 예, 그 다음에 세대계층 격차를 줄일 중요한 숙제도 있다. 청년에게 희망을 주는 나라가 돼야 한다. 청년이 자기 뜻을 펼칠 일자리를 찾고 젊은 부부가 마음 놓고 아이를 낳아 키울 수 있는 나라로 거듭나야 한다. 망설이고 주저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문재인 정부가 쫓아내려 안달한 강직한 공직자가 공정, 상식, 정의의 상장, 아, 상징으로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 여기에 담긴 국민의 뜻을 읽고 다시 국민과 나아갈 때다. 이렇게 에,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윤석열 후보가 내세우고 있는 공정과 상식, 그리고 현 문재인 정권에서 무참히 짓밟힌 정의 되살려야 된다라는 이 호소문을 내놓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 무능하고 부패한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고 벼랑 끝에 선 민생과 경제를 되살리며 공정과 상식의 기준을 바로 세울 새로운 정부를 구성하기 위한 대장정의 출발점에 서 있다. 지난 오 년을 돌아보며 문재인 정부는 국가를 자신들의 어설픈 이념을 실현하는 연구실 정도로밖에 여기지 않는다. 이 얘기는요. 소득 주도 성장 정책, 이거 실험 어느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실험조차도 하지 않아요. 족보 없는 정책. 그 다음에 공수처 만든 거, 이것도 실험실. 야, 공수처 같은 이 그야말로 법치주의 근본을 허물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요? 대한민국의 기존 수사기관을 완전히 부인하는 그런 형태의 공수처를 만든 나라 전 세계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이것도 연구실 수사기관이에요.
예, 지금 일종의 이 한국에서의 문재인 정권의 탈원전은 사기극이다, 이렇게까지 예, 상당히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이 주인공은요, 이 세계적인 환경단체인 그린피스의 창시자 중에 한 명인 패트릭 무어 박사입니다. 여러분들 뭐 이 생소하신 분이 많을 거예요. 저도 뭐 이름만 들어봤지 잘 모르는데, 이 무어 박사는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 굉장히 유명한 대학입니다. 캐나다 안에서는요. 이 캐나다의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에서 석박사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그린피스를 떠난 뒤로는 지구온난화 문제를 비롯한 과잉 환경 담론을 비판하고 원전과 그리고 유전자 변형식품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과학적 환경주의자로서의 에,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 그야말로 세계적으로 저명한 환경론자이기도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하면서 그 이유로 이 탈원전 정책 예, 비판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쭉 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태양광이나 풍력만으로 에너지 전환을 할 수 있다고 세뇌하고 친환경이라는 구실로 국민에게 값비싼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라고 하는 거, 이거는 주식시장으로 치면 폰지 사기와 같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이 폰지 사기는 여러분들 뭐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에서 찰스 폰지가 벌인 사기 행각에서 유래된 말인데, 이윤 창출 없이 신규 투자자들이 투자한 돈으로 기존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지급하는 다단계 금융 사기를 폰지 사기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무어 박사의 얘기를 쭉 어, 보도해드리면, 화석연료 의존도를 줄이는 것은 필요하다. 그러나 원전 없이 재생에너지로만 대체한다는 것은 심각한 망상이다. 그리고 재생에너지는 막대한 정부 보조금과 세금 감면, 그 다음에 에너지 저장 장치 설치 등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그런데 원전 같은 것은 굉장히 덜 비싼 기술을 사용할 때보다 나라를 더 간, 어, 어, 원전 같은 덜 비싼 기술을 사용할 때보다 더 나라를 더 가난하게 만든다. 당연히 뭐 신재생 에너지 에, 만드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나라 가난하게 만든 거죠. 자, 그런데, 에, 그런데 한국을 비롯한 일부 정부가 마치 재생 에너지만으로 에너지 전환이 가능한 것처럼 환상을 주고 있는 데다가 결국 값비싼 재생 에너지 생산 비용은 어떤 식으로는 국민들이 부담해야 한다는 점에서 폰지 사기와 다를 게 없다라고 하는 것이 주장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 무어는 그린피스 일 세대이고 창립부터 세계적 환경단체로 성장하는 과정에 상당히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무어는요, 이천육 년도에는 미국의 원전 지원 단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청정, 그 다음에 안전, 효율 측면에서 미래 핵심 에너지원은 원자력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과학적 판단 때문에 원전 지원 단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태양광과 풍력은요, 경제 전반의 기생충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넓은 면적의 땅을 낭비하고 햇빛이나 바람이 없을 때는 원자력, 수력, 천연가스 같은 안전적 에너지원이 뒷받침돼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한국판으로 출간된 책이 있는데 종말론적 환경주의, 이 책에서요, 과학에 근거하지 않은 정책과 환경운동은 일종의 종말론과 닮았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경을 정치적 도구로 이용하는 사람들, 이게 바로 문재인 정권 사람들 아니겠어요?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환경 탈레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정부의 탈원전 정책은요, 근거 없는 공포와 올바른 과학을 침몰시킨 결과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무리한 태양광 풍력발전소 증설에 대해서도 탄소 중립을 추진하려 울창한 산림을 밀어내 태양광 패널로 덮고 어민들이 반대해도 대규모 해상 풍력단지를 세우려고 한다. 이렇게 하면서 탈원전은 에너지 빈곤국으로 가는 어리석은 정책, 무리한 탄소 중립 이행 계획은 과학적 기술적으로 실현 가능하다고 증명된 바 없는 정치적 목적에 불, 어, 불과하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예. 자, <clears throat> 그리고요, 이 현 정부의 역정사업, 이 새만금 태양광 사업이잖아요. 이거에 관해서도 비판을 하고 있어요. 갯벌이야말로 반드시 보호돼야 하는 생산적인 해양 환경인데 친환경을 위해 갯벌을 메워 만든 간척지에 태양광을 짓는다는 어, 현실이 아이러니하다. 그러면서요, 오히려 갯벌을 유지하고 원전 두세 개를 증산하는 것이 땅도 적게 차지하고 생물도 보호하며 에너지도 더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아주 시종일관 어, 이 비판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런 무어의 이, 이, 이 인터뷰 내용, 이거 조선일보에서 했는데요. 이거 청와대에서 제대로 읽어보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탈원전 정책이 말이죠, 어, 윤석열 후보의 중요한 공약 중에, 에, 이 공약 중에 하나예요. 즉 부동산 문제 제일 중요하고 탈원전 문제도 아마도 중요도가 아마 한 이, 삼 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윤석열 후보도 굉장히 자세한 공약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무어의 입장문, 에, 후보, 어, 선대위 측에서, 그 다음에 청와대 모두 여권, 여당 제대로 지금 탈원전 문제 문제점을 적시해준 중요한 인터뷰 내용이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어, 이 김종인 위원장의 합류와 관련해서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내용과 관련해서 중앙일보 단독 보도를 보면 이 김종인 위원장이 합류하게 되는, 되는데 크게 기여한, 어, 이 네 가지 팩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 후보는 상당히 계산된 도발을 했다. 그런데 이 김기현 원내대표가 중재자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고, 두 번째 요인으로는요, 이 김종인 위원장이 고개를 젓고 반대를 했었는데 왜 갑자기 그렇게 변화가 됐느냐. 이것과 관련해서는요, 중요한 요인들 중에 하나가 바로 원희룡 지사가 지난 이일 날 저녁 회동을 통해서, 비공개 저녁 회동을 통해서 합류해달라 이렇게 호소를 많이 했고, 또 이 원희룡 지사와 식사 뒤에 합류 결심을 확실히 굳힌 것 같다. 아, 이런 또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김종인 위원장이 또 이 중앙일보에 뭐라고 밝혔냐면 당이 선거를 치를 상황이 되면 책임을 다 하겠다고 말을 하지 않았느냐. 선대위 합류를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라는 뜻이 원래부터 있었다. 이렇게 중앙일보에 또 밝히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인으로는요, 윤석열과 홍준표 후보의 회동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큰 김종인 위원장의 압박카드로 작동이 됐다. 그런데요, 그 당시에 검찰이 대선배가 홍준표 의원하고 저녁을 먹는데 거기에 윤석열 후보가 동석하는 걸로 해서 삼자 회동이 이루어졌고, 그날 거의 뭐 한 세 시간 사십 분 정도의 회동이 비공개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 홍준표 의원이 윤석열 후보, 어, 위원장, 이 후보한테 이 대표를 찾아가서 설득을 하라. 당은 대표가 주도해야 하는 게 정상이고 파리떼가 설치면 대선을 망친다. 이렇게 조언했다고 돼 있거든요. 어, 그런데 이러한 에, 조언과 에, 조언도 어, 굉장히 윤석열 후보가 울산으로 어, 바로 내려가는데 그 다음날 상당히 중요한 자극제가 됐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준석 대표로 하여금 대표성을 인정받게 음, 하고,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말하자면 김종인 위원장의 합류, 이 여건을 적극적으로 계산하는데 크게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윤석열과 홍준표 후보 이, 어, 의원의 이 회동 중재자는 누구냐? 검사 선대. 여러분들 그, 어, 궁금하셨죠? 바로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함승희 변호사입니다. 함승희 변호사는요, 이 민주당에서도 의원을 했고, 그리고 친박 핵심 인사였었고, 강원랜드 사장을 역임한 이선 의원이죠. 어, 그리고 이제 에, 김종인 어, 이 동아 비자금 사건, 에, 홍준표 어, 당시 이제 특수통 검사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까운 사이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요, 이 함승희 변호사는 중앙일보에서 자신을 복덕방에 비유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집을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이 중요하지 복덕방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느냐. 그러면서 상당히 본인의 이러한 중재자의 역할에 관해서 겸손 모드다. 예. 뭐 저도 함승희 변호사 잘 아는데 아주 훌륭하신 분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현장에서 어, 이준석 대표하고 윤석열 후보가 어, 김기현 원내대표와 삼자 어, 이 비공개 만찬을 할 때 바로 김종인 에, 위원장이 전화를 했어요. 내가 합류하겠다. 아, 이렇게 전화를 했, 했는데 그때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그때 에, 이 부인, 에, 부인 에, 김미경 여사인가요? 이 부인이 굉장히 크게 역할을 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부인 말고서 또 누가 중요한 역할을 했느냐? 이거는 이제 방금 어, 김재원 최고위원이 에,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어, 밝힌 음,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본인이 그때 이제 와인을 들고 어, 김종인 어, 집을 찾아갔었고, 그리고 이번 이외에도 수시로 김종인 의원 집을 찾아가서 설득을 했다. 그런데 가서 보니까 김종인 위원장이 굉장히 집요했는데 이렇게 그야말로 삼고초려를 어, 김종인 의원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열 번까지 아니면 여러 번 갔다라고 밝혔고, 이 본인이 갈 때마다 와인을 사들고 갔대요. 그런데 본인이 사간 거는 삼만 원짜리 와인이었는데 에, 가서 먹고 마신 에, 와인은 십만 원짜리였다. 이런 에, 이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때 말하자면 어, 김종인 위원장이 결국은 합류하겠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전화를 어, 윤석열 후보한테 직접 해드렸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말이죠. 어, 이, 어, 김, 어, 김종인 어, 위원장한테 에, 김정은 최고위원이 당헌상 규정까지 들어가면서 어, 총괄상임위원장이야말로 전권을 가진 것이다 라고 어, 설득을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김종인 위원장이 그동안 본인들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검토를 많이 해봤다고 하더라. 아, 그러면서 어떤 방법이 있겠는가 해서 당헌도 검토해보고 당헌상 선대위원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모든 걸 다 총괄한다는 규정이 있다고도 했고, 그런 걸 가지고 나를 설득하려고 한다는 거다라고 어, 김종인 위원장이 예, 밝혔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김종인 위원장이 예, 당시에 에, 이렇게 입장을 최종적으로 정립하는 데는 이 부인의 역할이 굉장히 컸다. 아, 이렇게 지금 어, 이 언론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판까지 김종인 위원장은 선대위 고려를 상당히 예, 합류를 했, 어, 예, 고민을 했는데, 후보가 선출된 후 한 달 가까이 지내면서 어, 초기 분위기가 많이 사라지는 것 같고, 또 일반 여론도 상당히 다른 방향으로 흐를 수 있는 모습을 발견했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정권 교체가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서 본인에게 압박을 가했다라는 일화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김종인 위원장은 내가 그 압박이 들어서가 아니라 지금 시점에서 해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이런 점을 제대로 부각시켜서 해보면 그래도 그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시 조율하게 됐다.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내놓고 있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에, 추미애, 에, 추미애가 결국 다시 이 함익병을 계기로 해서, 함익병 이제 뭐 어, 내정이 됐다가 철회됐지 않습니까? 결국은 윤석열 독재 지원이 꿈이냐, 이렇게 함익병을 저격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함익병 비판을 통해서 윤석열 후보를 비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밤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추미애가 좀 더 자주 저는 어, 입을 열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야 우리 국민들의 분노 다시 한번 불길을 찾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피부과 전문의 함익병 씨와 관련해서 어, 이 페북의 입장문을 내놨는데요. 여자 몸에서 태어난 어떤 남자가, 이게 어떤 남자가 누구예요? 함익병이죠. 여자 몸에서 태어난 어떤 남자가, 여자는 남자의 사분의 삼의 권리만 누려야 하고 민주주의보다 독재가 더 낫다는 지론을 설파했다. 그러면서요, 이 과거 논란했던 함 씨의 발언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평소 소신에 따라 윤석열 검찰 독재를 지원한다고 하는데 과연 그 꿈이 이루어질까요? 이렇게 비꼬고 있어요. 그러니까 윤석열에 대한 이 비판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은 뭐 입에 담을 수 없이 악담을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더 이상 이 문제에 관해서는 저는 뭐 인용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이고, 그리고 이 함 원장이 이번에 문제가 된 발언은 이천십삼 년, 십사 년도에 한 발언이에요. 독재가 뭐가 잘못된 거냐? 저 잘 살 수 있으면 왕정도 상관없다. 이 박정희 독재가 이 대한민국 발전에 큰 역할을 했다. 이러면서 독재를 옹호하는 발언, 이것이 이제 논란에 휩싸였고요. 또 하나는 여자는 국방 의무를 지지 않으니까 사분의 삼만 권리를 행사해야 한다. 그래서 이 발언이 또 여성 비하 발언으로 문제가 되기도 했어요. 자, 그렇지만은 이제 결국 이 함익, 예, 함익병 씨 선대위에서 충분히 검토하고 또 본인도 어, 이 해명도 하고 이러면서 국민이 납득하기 어렵다라는 비판이 압도하는 바람에 이제 에, 내려오게 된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추미애가 어제 또 입장문을 하루에 뭐 두세 개씩 또 내놓고 있어요. 바로 경상도 어르신이 한 얘기다. 그러면서요, 윤석열 후보 선대위의 검사들이 많이 포진했는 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고 있느냐면 어느 경상도 어르신께서 오늘 한탄하신 말씀입니다. 윤석열 옆에는 이 말카, 아, 즉 온통 검사, 아, 찌꺼레기들 뿐이고마 조폭이네, 나라 절단낼 놈들이네, 이렇게 해서요. 은, 은, 이 경상도 어르신이 한 얘기를 얘기라고 하는데 이건 뭐 본인 얘기가 이제 겁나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만큼 민심이 나쁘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것인지 매우 이례적으로 어느 경상도 어르신을 소환하면서 윤석열 후보 이 선대위 구성을 비판하고 있습니다.